안녕하세요, 풍사범입니다. 아, 조금 시간이 늦었는데 제가 지금 일을 열심히 끝내고 어, 집에 가는 길에 일단 영상을 좀 찍어보고 있어요.
백 킬로미터 앞 지하차도 옆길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아, 어제 말씀드린 대로 비트코인 일단 캐시 엘씨비가 어, 매, 매매 타점에 일단 진, 들어왔습니다. 들어왔으니까 조금 있다가 여덟 시 언제야? 저도 돈이, 근데 저, 저 돈이 없네, 생각해보니까. 아니지, 조금 빼서 한번 하-, 하는 걸 보여드리겠는데, 저는 일봉, 아, 일봉으로 할 돈이 없, 지금 시간이 없어요. 저는 분봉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튼 이렇게 해서 뭐 적당히 이렇게 되고, 아니면 주문창에 가서 적어도 어제 종가인 여기 삼십만 원 밑이잖아요.
오백 미터 앞 지하차도 옆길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그럼 그냥 하면 돼요. 그냥 하면 됩니다.
삼백 미터 앞 지하차도 옆길입니다.
여기 저가가 삼십만 얼마입니까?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어우, 작아서 보이지도 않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삼십만 이천오백 원이죠?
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그냥 여기 주문창 가서 삼십만 이천오백 원보다 낮으니까 그냥 요-, 요런 데 위에다가 이렇게 가격 클릭해 놓고 뭐 이십만, 뭐 한 이십만 천, 한 천 원, 뭐 이천 원 이렇게 해놓고 자기가 살 그 금액, 금액을 여기다 적으세요.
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
뭐 백만 원이면 백만 원 이렇게 해놓고 그냥 딱 요 이땅 하면 딱 매수 누르면 됩니다. 저는 돈이 없으니까 안 사지는데 그냥 여덟 시 저기에 사시면 돼요. 그냥 지-, 지정가로 되고 요 시장가로 사셔도 돼요. 시장가로 그냥 오십구 초에 내가 백만 원 사겠다. 그럼 백만 원 딱 이렇게 사시면 됩니다. 요 끝이에요. 요 근거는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그 어제 영상 보시고 음봉매매 관점이에요. 전일의 저점보다 그 대금, 저기 나, 낮게 종가가 형성될 경우 그 바-, 기술적인 반등을 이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어, 저가에 챙겨서 이렇게 올라간다. 이게 다 보시면 비트코인이 떨어졌기 때문에 같이 떨어지는 거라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조금 아쉬운 건 대금이 살짝 붙었어요. 거래 대금이. 밑에 보시면 이 거래량 있죠? 요게 한 요정, 요거보다 비슷하거나 했으면 정말 좋았을 거예요. 정말 많이 올라갈 텐데 일단 대금이 좀 음봉에서 많이 붙었다는 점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여기 올라왔을 때 양봉에 비하면 대금이 현저하게 다 작잖아요. 이런 건 괜찮은 거예요. 이건 거래대금은 나중에 같이 말씀드릴 텐데 어쨌든 음봉의 거래대금이 적게 터지면 좋다, 양봉에 많이 터지면 좋다, 요 정도는 기본적으로 일단 알고 계시고, 양봉이 많이 터지면 좋다는 약간 좀 애-, 다른 때도 있습니다.
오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이게 양봉의 그 위치에 따라서 대금이 많이 터지면 안 좋을 때가 가끔 있어서 그건 나중에 말씀드리고, 방법은 이렇고요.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매도 방법은 말씀드렸죠. 한 이 점 삼 퍼센트에서 먼저 사자마자, 사자마자 매도 주문을 걸어 놓으세요. 여기다가 이렇게 사자마자 매도를 해놓고 지정가로 해놔서 현재가 대비 뭐 오 퍼센트 이런 건 안 되니까 대략 뭐 계산 잘 하셔가지고 미리 계산을 해 놓으세요. 그럼 육 점 지금 마이너스 육 점 몇 프로니까 어, 마이너스 한 사 퍼센트, 삼 퍼센트, 삼 점 구 퍼센트 이렇게 팔면 되겠죠. 그렇게 팔고 나머지는 뭐 오일선 가격 보고 대충 이렇게 찍어보고 오일선에서 이렇게 찍어보세요. 오일선이 내려올 거예요.
삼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같이 따라 내려올 건데 대략 이, 이 정도 아래 꼬리 정도 아마 그 근처까지 내려올 거예요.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그럼 한 삼십만 뭐 round figure 문제도 있으니까 round figure를 잘 못 넘거든요. 그럼 이십구만 구천 원 뭐 이렇게 팔면 괜찮지 않을까 싶은데 이십구만 구천 원이면 대략 얼마지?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삼 퍼센트, 삼, 사 퍼센트? 아니다, 한 삼십만 천 원? 살짝 오, 그 슈팅 줬다가 빠질 수도 있으니까요. 그렇게 나머지 팔고 그러면 괜찮지 않을까, 제 생각엔, 제 시나리오엔 그래요. 그리고 이거는 조, 좋은 상황이 나왔을 때 이렇고, 물렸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아, 그러니까 이렇게 매매했는데 시세도 안 주고 그대로 떨어졌어요. 물렸어요. 이제 이렇게 매매해놓고 매도 걸어놓고 아예 쳐다를 보지 마세요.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쳐다를 보지 마세요. 할 수 있어. 그러면 그냥 다음날 뭐 이렇게 업비트에서 매도 체결 막 이렇게 날라오면 어우 잘 됐네 하는 거고, 업비트 체결 안 되고 그냥 그러니까 그런 내용 없으면 쳐다도 보지 마세요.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굳이 쳐다볼 필요가 없어요. 음봉 매매는 굳이 쳐다볼 필요가 없어요. 그냥 다음날 한 몇 시쯤에 이게 많이 떨어졌네 하면 많이 떨어졌으면 그냥 두 배 더 사면 되고, 그냥 안 떨어졌고 그냥 횡보하고 있으면 그냥 좋은 거니까, 횡보하면 언젠가 올라간다는 소리거든요. 떨어질 때 음봉이 나왔다는 거는 더 떨어져야 정상인데 안 떨어진다 그러면은 좋은 거예요, 무조건. 일단 그렇게만 생각하시면 돼요. 간단히 생각하셔도 돼요. 뭐 더 복잡하게 들어가면 뭐 이래저래 알 수 있지만, 그 간단히 비트코인 차트를 보면 비트코인이랑 거의 비슷할 거예요, 차트가. 자, 어, 비트코인보다 강하네, 캐, 캐시 에이씨비가. 그래도 요즘에 많이 그게 했었으니까요. 비트코인도 저점을 지금, 그냥, 아, 비트코인이 더 강하다. 저점을 안 깼잖아요, 비트코인. 그 저점을 되게 다지자마자 바로 반등 줬잖아요. 아, 내가 이거 알았으면 오늘 고, 고생을 안 했을 텐데. 아, 아무튼 비트코인 따라서 이렇게 움직이는 거고 대부분 그래요. 그래서 김치코인 중에 하나 또 보니까, 그리고 이런 종목 찾는 방법, 찾는 방법은 어차피 음봉이니까 전일 대비해서, 잠깐만 주차 좀 하고, 아, 설-, 마-, 말하면서 주차하니까 주차가 안 된다. 잠깐만요, 주차 좀 하고. 어우, 잠깐만요. 아이고, 집에 도착. 자, 이렇게 전일 대비 요걸 찍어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양봉 보지 마세요. 이런 거 보지 마시고, 코스모토 아톰은 좋은 종목인데 이런 건 나중에 장투로 공부용으로 한 번씩 보고, 어우, 차트가 좋았네. 전고 돌파할 때 이 거래대금도 많이 실렸죠. 이, 이러면 좋은 거지. 그러니까 요거 이런 전고 돌파했을 때 이 양봉 매매도 괜찮아요. 이렇게 전고 돌파했을 때 괜찮고, 근데 사실 이것도 보세요. 이게 음봉 매매 했으면 여기 오일선 깨진 요 자리, 이런 자리 보세요. 깨졌잖아요. 그래서 그냥 사요. 사요. 수익 얼마 났습니까? 뭐 삼 퍼센트 뭐 이 정도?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지켜보라고 했잖아요. 오일선도 안 왔으니까 요거 그냥 근처에 지켜보라고 했잖아요. 나머, 나머지 물량. 이렇게 아래꼬리 많이 빠지는 거 신경 쓰지 마시라니까. 청산당할 거 아니잖아요. 현물하실 거니까 청산 안 당하니까 그냥 이 아래꼬리가 많이 나왔으면 많이 나올수록 이, 어, 이건 또 좋은 거예요. 아래꼬리가 이렇게 많이 나온다? 그럼 누가 밑에서는 어, 받쳐서 산다는 거죠. 종목이 좋은 거죠. 자, 그, 그 다음날 어떻게 이렇게 됐잖아요. 이런, 이런 경우에는 이제 그 오일선 깨질 때까지 그냥 계속 가지고 가는 거예요. 계속 가지고 가요. 오일선이 깨질 때까지. 여기서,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기도 깼는데 매수했더니 몇 프로 수익. 그 다음에 다음 또 깨졌어. 아래꼬리가 또 깨졌어요. 이게 다 페이크 휩소예요. 휩소. 다 깨졌어. 자, 그리고 딱. 그리고 중요한 건 이렇게 깨졌을 때 요, 요 보시면 요 거래량을 보시면 돼요. 이렇게 장대 양, 음봉이 나왔는데 거래가 완전히 죽었잖아요. 지금 밑에 보시면. 그러면 아, 좋은 음봉이구나. 이런 걸 좋은 음봉이라 그래요. 윗꼬리 아랫꼬리 없이 몸통으로 엄청 많이 깨진 걸 장대 음봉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게 이렇게 나왔는데 그 거래량이 거의 죽어 있어. 거래 대금이. 저는 원래 거래 대금으로 보는데 이게 설정할 줄 몰라서 거래량으로 대충 보셔, 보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날 이렇게 약간 돛집형 모양, 이, 이런 경우 나오는 경우 이제 샛별형이라고 추세 전환을 얘기할 수도 있는데, 요거 약간 예, 이, 샛별형 아니네. 샛별형 아니고. 그러다가 또 떨어졌어요. 오일선 맞고 떨어지죠. 역시 오일선 맞고 떨어졌어요. 어, 근데 전일의 저점을 깼잖아요. 신경 쓰지 마시라니까요. 왜냐하면 원리가 뭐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끌어올리는데 여기서 대금이 제일 많이 터졌잖아요. 물론 윗꼬리가 많이 있습니다. 요 윗꼬리에서 대금이 많이 터졌으면 매도가 많이 나왔다는 소리인데 그거는 이제 분봉을 봐야 알아요. 근데 거기서 한번 다시 끌어올렸는데 이게 대금이 또 많이 터졌어요. 이게 두 개 터지는 건 안 좋거든요, 사실. 삼, 사년 이게 쌍봉이라고 안 좋은 거긴 한데 뭐 이건 차트 설명은 좀 나중에 뭐 자세히 하고. 그래서 이렇게 음봉 매수 했더니 이렇게 돌파까지 나왔어, 실제로. 그거 가지고 가면은 뭐 이제 오일선 깨질 때까지 그냥 가면 냅두는 거예요. 딱딱딱딱 끝까지 가잖아요. 근데 오일선이 이제 슬슬 왔다 갔다 하면서 월라 딱 깨졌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아까 얘기했듯이 대금이 여기서 터지면서 이 장대 음봉이, 이 장대 음봉이 만약에 터졌잖아요. 그리고 아래꼬리도 없고 거래대금도 막 터졌고, 그럼 여기서는 팔았어야 됐어요. 여기서 팔았어야 되는데 이제 음봉의 해석을 할 수 있는 거죠. 어? 전고를 돌파를 못했지만 대금이 안 터졌네? 이러면 여기까지 나온 도, 그 돈이 안 나갔는데 이건 혹시 모르겠는데 딱 딱 이렇게 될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여기서는 굳이 매도를 하는 건 아니에요. 아랫꼬리가 충분히 달렸으니까 뭐 그런 건 좀 감안하시고. 자, 아무튼 요것도 있고 이렇게 찾아보시면 되고, 양봉은 나중에 설명해야 되는데 괜히 눈에 띄어서 제가 코스모스는 좀 좋아하는 종목이라. 자, 이렇게 하이브 이런 거 보세요.
어, 아, 이거 애매하네. 전일 저점이 오일선은 확실히 깼는데 저가가 구백삼십칠, 요거는 구백십, 종가가 구백삼십이. 아, 요건 할 수, 할 수는 있겠어요. 소액으로 요런 거는 조금 애매하니까 어디 말씀드렸죠? 절반 금액으로 하시면 된다고. 근데 이게 상대적으로 그렇게 높지 않아요. 전고 이제 돌파를 아직 앞두고 있는 상황이라서 높진 않으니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대금도 죽어 있잖아요. 지금 음봉인데 거래량이 죽었잖아요. 이게 십일 퍼센트짜리 장대 음봉인데 거래량 죽어 있잖아요. 십이선도 따라 올라왔고, 아, 이거 매수해도 됩니다. 하이브도 괜찮네요. 하이브 괜찮고. 자, 헌트, 헌트가 최근에 좋았죠. 좋았다가 처음으로 깬 자리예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 이제 워낙 강하다 보니까 이게, 이게 애매한 거죠. 이게 저가가, 아, 종가가 천오십, 천오 원, 이 그 한옥, 이거 호가 단위 요거는 진짜 이게 천 원 넘어가면 한 호가에 오 원씩 움직이잖아요. 그러면 프로티지가 영 점 오 퍼센트씩 움직여요. 그래서 이게 한 호가당 이 변동폭이 너무 큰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천, 뭐, 천 원, 구백구십 원 이렇게 깨면은 괜찮은데, 이렇게 되면 좀 애매해요. 이거 아마 구백구십 원 이런 데서 round figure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갔다 하면서 시세를 주던가 말던가 할 텐데, 헌트도 최근에 굉장히 강했으니까 얘도 괜찮아요. 사실 이게 항상 말씀드렸듯이 거래 대금이 이렇게 나오는 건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거, 이거 근거가 또 하나 있는 게, 이렇게 엄청나게 올랐다가 윗꼬리가 막 미, 미친 듯이 달려 있잖아요. 윗꼬리가 이백오십일 퍼센트 갔다가 오십 퍼센트부터 이백 퍼센트가, 이백 퍼센트짜리 윗꼬리잖아요, 이게. 근데 그 이백 퍼센트 윗꼬리를 지금 잡아먹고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괜찮다고 보셔도 돼요. 이게 위, 정, 이걸 매물대 소화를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것도 해도 된다. 이 전고점을 돌파까지는 못해도 적어도 여기까지는 올라올 수 있다. 천오백 원까지 근처까지 올라올 수 있을 것 같다. 이거 차트적인 해석이 간단히 봐서는 그렇습니다. 이게 폴리매쓰 요걸 보려고 찾아보려고 했는데 얘 괜찮죠. 얘가, 얘가 괜찮죠. 얘가 얘도 똑같네요. 얘도 대금 이렇게 두 번 크게 터지면서 이렇게 윗꼬리, 물론 여기서 많이 매도가 많이 나갔을 수는 있어요. 근데 모든 그게 그렇듯이 이런 김치 코인들 이렇게 세력, 세력이 많이 작용하는 이런 코인들은 이렇게 모아왔잖아요. 이런 거를. 야, 근데 이 차트를 보면 김치 코인들이 재미는, 재미는 있네. 막 이렇게 전고 돌파하면서 엄청나게 시원하게 주는 거 보니까, 아, 김치코인 맨날 무시했는데 차트로, 차트쟁이는 김치코인 해야 되겠네요. 괜찮네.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윗꼬리에서 많이 터져나갈 수도 있긴 한데, 그래도 여기에서 봐서 보면은 이게 한 방에 못 죽어요. 적어도 쌍봉은 만들어주고 죽어야 되거든요. 이 외봉으로는 그동안 모아왔던 이 돈이 못 나가요. 이, 이 돈들이 못 나갑니다. 이 돈들이 다 못 나가요. 여기 모였던 돈들이. 그러다 보니까 요게 적어도 이렇게 여기서 바닥을 이런 식으로 다, 막 다지다가 장기평까지도 내려올 수도 있어요. 물론 거기서 분할 매수 하시면 되, 됩니다. 그러니까 일부 물량은 계속 음봉 매매하면서 이렇게 가져가는 소리예요. 일부, 일부 물량은.
가져가다가 어느 순간부터 이렇게 막 횡보하면서 쌍바닥 그리면서 갈 때가 있는데 이 전고점쯤 올라오잖아요. 여기쯤에. 그러면 얘, 얘 이렇게 또 간다니까요. 이게 김치코인들이 특성이자 원래 세력주들이 원래 그렇게 해요. 이거 파동 원리인데 원래 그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 코인이 차트가 잘 맞아요. 제가 심층 분석을 한 건 아니지만 종목 막 이런 거 솔직히 김치코인들 막 펀더멘탈 이런 거 해석할 필요도 없어서, 그래서 폴리매스도 괜찮다고 생각이 듭니다. 음봉 매수하기 정말 괜찮아요. 이 십일선 지지해주는 모습도 정말 인상적이고, 지금 헌트, 폴리매스 이런 애들은 다 그 돌파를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조금 욕심내도 되시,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돌, 다 비슷하죠, 결국 김치코인들. 근데 시간이 좀 걸릴 거예요. 한번 쏘고 나서는 조금 걸립니다. 이렇게 한번 쏘고 나서는 좀 걸려요. 이런 것들, 이거 지금 장대 음봉인데 대금 안 터졌잖아요. 이거 진짜 괜찮은 거예요. 이런 거. 이런 게 진짜 괜찮은 겁니다. 그러니까 시세가 잘 주죠. 막 십구 퍼센트짜리 음봉 떴는데 십구 퍼센트 이렇게 크게 주잖아요. 그리고 전일 저점 이거 안 깼어요. 이거 아직 아니죠. 얘가 진짜 좋은 거죠. 이 음봉이. 얘도 괜찮아요. 얘도. 근데 얘가 왜 안 좋냐? 얘는 오일선 위에서 그 생긴 음봉이잖아요. 오일선 위에서 깨진 음봉은 아직도 오일선 그 산 사람들보다 이게 가격이 높다는 거예요. 아직 가격이 비싸다는 소리입니다. 한마디로. 그럼 여기서 샀다가는 아직도 여기서 산 사람들이 너무 많은데 여차하면 그냥 그 다 팔아버리죠, 사람들이. 그럼 여기서 이렇게 음봉이 하나 더 뜨는 거죠. 근데 여기서부터는 오일선보다 훨씬 싸잖아요. 그러니까 누군가는 이렇게 받쳐서 위에서 이제 단타를 치든 어쨌든 끌어올려갖고 한 번씩 해먹는 거고. 자, 이게 매집봉이 될 수도 있고, 이건 개미들한테 떠넘기는 매도봉이 이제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아유, 이거 설명 안 하려고 그랬는데 천천히 설명할게요, 나중에. 이런 거 다 주식에서 배운 건데 차, 그 코인이 차트가 훨씬 더 이쁩니다. 잘 맞아요, 이 코인들이. 단지 등락폭이 더 커서 변동성이 더 커서 그렇지. 아무튼 오늘 저기 비트코인 에스씨 다 똑같아요, 방식은. 이거 아니네. 비트코인 A, A, 비트코인 캐시 에이씨비인데. 어. 방식은 다 똑같습니다. 더 내려갔네. 더 좋죠. 가격이 내려갈수록 좋은 거예요. 뭐 신규 매수자 입장에서는. 들고 있는 분들은 힘들겠지만 들고 있는 분들도 사실 그냥 일부 자금 가지고 계속 음봉 매수하면서 단타 치면서 그 여기, 여기 있는 물, 그 물려 있는 물량을 조금씩 밑으로 그 손실을 조금씩 조금씩 보면서 손실을 그 해보세요. 조금씩 줄여보세요. 그러면 어느 순간 내 평단은 점점 이렇게 내려가거든요. 이렇게.
분명 내가 당장에 돈이 없어진 건 너무 마음이 아프지만 그 대신 그 코인 개수가 똑같고 결국 코인 개수가 똑같으면서 가격은 점점 내려가 있다고요. 여기서 이백 개가 물려 있었잖아요. 그럼 아니, 백 개가 물려 있었다 쳐봐요. 그러면 여기서 실질적으로 백 개를 더 사서 이 백 개를 여기서, 여기서 팔았어요. 그러면 실제로 내가 돈은 손실을 본 거죠. 하지만 코인 개수는 백 개잖아요. 백 개인데 가격이 내려와 있어요. 여러분들 가격이. 그렇게 생각하시면 나중에 보면은 이 코인 개수가 여러분들이 삼십, 사십만 원대에서 백 개 가지고 있는 것보다 여기 막 이십만 원대, 이십오만 원대 이런 데 가지고 있는 백 개가 엄청나단 말이에요. 여기서 보시면 이거 보세요. 여기서 백 개를 똑같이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음봉 매수하면서 막 이렇게 내가 오 퍼센트 뭐 여기서 여기서 손실 봤으면 이거 그 백 개 팔면은 한 여기서부터 여기니까 대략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손실이라고 생각하겠네요. 하지만 이십 퍼센트 손실을 봤지만 내가 개수는 똑같고 평단이 한 이만큼 내려와 있단 말이에요. 절반. 이 정도는 내려와 있어요. 최소. 그러면 한 번 더 하면 또 여기까지 내 평단이 여기 내려와 있어. 또 이십만 원 정도 손실 보겠죠. 그 대신 내 평단은 계속 내려와 있어. 백 개를 가지고. 그 어느 순간 이렇게 내려와 있어요. 근데 전고, 그렇게 되면 전고점까지 올라가면 내가 수익이 백 개 똑같이 들고 있는데 오십구 퍼센트, 오십구 퍼센트. 근데 여기 똑같이 들고 있으면 영 원이라고, 빵원이라고요. 수익이. 겨우 본전 탈출할까 말까. 그러면 그동안 음봉 매수하면서 약간씩 그 손실을 조금씩 덜어냈던 게 엄청나게 다가와요. 그거 오히려 또 물량도 모아갈 수도 있고. 막 여기서 백 개인 채로 그냥 어 하면서 물린 것보다 조금씩 조금씩 잘라내면서 이렇게 조금씩 내리면 여기서 한 백오십 개 정도 모일 수 있다고요. 내가 똑같은 자금으로. 여기서 한 방에 여기서 물타기 하면 그것도 괜찮죠. 괜찮은데 한 방에 물타기 해도 괜찮은데 조금씩 잘라, 잘라가면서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서 평단 유지하는 게 결과적으로 훨씬 좋아요. 영상 너무 오래 찍었는데 그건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음봉매매 그, 그 뭐야 매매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말씀드릴게요. 자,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